진짜 맛있어 보여, 맞지? <laughs> 이분 전부 사셨나? 안 먹어도 이렇게 무거운 망고. 아 오. 근데 아직 덜 익었다, 아삭아삭해. 어? 자좀 쉬자, 맞지? 이걸 후속하는 사람. 여기 좀 익은 부분 이 있거든. 응. <laughs> 그래도 맛있다. 진짜 과일 맛있어. 음. 음! 껍질 엄청 맛있어응 이거 음. 음, 좀 신기해 여기 가운데 보니까 껍질이 음, 맛있지? 음, 음, 왜 그럴까? <laughs> 우리 모든 과육을 하면 가운데서 맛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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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도 그렇고 음. 음. 근데 는 껍질도 맛있다? 오늘 응, 내가 먹으면서 편집을 할 수가 없어. <laughs> 빵으로 진로 <질로> 변경. <laughs> 맛있어. 그래? 맛있어. 다행이다. 대패 왔 대패 고기를 구워 먹으려 왔지만 부탄가스를 안 가져왔다는 사실 점점 좀 망했습니다. queen rips oh shit <laughs> 잘 샀어 맛있어 맛있네? 응잘어 진짜 감자튀김 이바 이 곡은 햄티즈. 그리고 치즈랑 햄이샀습니다 박수! 박수! 아! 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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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퍼팩이 있는 거야. 음, 와. 게지 그래서 는나것같거치퍼팩이 있어요, 치퍼팩 음햄 치즈 맛있다 음. 이거에다 찍어서 보 <laughs> 치즈 저는 비닐햄치 샌드위치 즈 샌드위치 입니다 <laughs> 이건 근데 거의 빵보다 햄이랑 치즈가 많아져 약간 불이 보여야지 불보여지 언니가 가렸어 채널장이 가렸어 <laughs> 그다음 <그래서 웃음> 불이 보여야지 네, 너무 좋네요 이렇게 해줄까? 이게 완전 음! 맛있어

미쳤죠? 너무 예뻐요. 오. Yeah. c h e 여보, 세라부터 시 삼겹살? Oh, <laughs> It's a Korean thing to eat meat with ramen. Korean. I knew it. I knew I just saw that then it was Korean. Soup. Beautiful. Barbecue. I know. And then you can try it. The fire's not hot yet though. And the leave here. <laughs> you know it's the same. <laughs> I asked her if they brought marshmallows and then she was like no but I got mushroom. Mushroom. 24 oh, really hours, like, really yeah. Cool. I come in, I leave at 12 hours. Somebody comes at 12 hours, yeah. Oh. Oh, 24 hours, yeah, I just need maybe make a little oh. oh. yeah. light okay. oh, with, oh, with her no, clothes, no, no. ah. I ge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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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system leaf. These are called perilla leaves. Oh, oh, oh that she told me it's spicy, yeah, you know? yeah, yeah. that's okay. Yeah. And if this one is system leaf, let 어서 와서 잡자. 자기가 들고. 자기가 들고 할게요 어? 오빠. Do my um, my Instagram? Yeah. And let's do something like that together. Yeah, sure. Well, I go to Korea. Soon. When you go to Korea? I'm going to Korea um the end <surly> of this <surly> month. o w e e k after? Ah, okay. And when yeah. you come in? Oh <목소리> oh. <해요> 이아해거 피클이야 아니, 아, we we 아니 이분 영상 찍는 거 진심이시네 빗 옆에 음~~ 죄송해요. 어, 나도 테스트. 인더뉴아이. 좋아요. 나한 가도 돼. 음. 다고 되고. 저기 안. 청소 얼굴인데 얼굴만 한데. 얼굴이 그렇게 똑세요 <laughs> 여보, 자기 개인적이에요. 저 가져실까? 좋어

아버지가 불을 올렸어 저 자국 돌려 제 어. uh -huh. 어. 어, 때문에 저집면안 돼요 이거 원반 누릴 거예요어어 <laughs> 갑자기 흉기증 나네 언 때문에 어디고 놀 수가 없다 야 우리 없으니까 지금 정신 더안 온다 든거 같지 않아? 어, 정신 너무... 없었던 게저 노예 때문인 거 같아 지금 잠깐 파도 소리 조금 더 넣어 어 그런 거 좋다 그런 자연 소리 이런 거 <laughs> 아 스크럽이 지금 핀 덩어리야. 이거 음 먼저 먹어. 이거 먼저 먹어. 이거 안 이거 안 돼. 이끄는 거 가져다 먹물더끓여 물, 물, 물. 물 차다. 라면 익었죠? 물 여기. 조금 덜 익었어. 한육0 고추 먹으고추들안 먹네. 피클리 있었구나. 야채 귀찮아서 많이 싸먹지 맞아. 그러네. 어 음, 먹어봐. 여기 오빠처다 나갔어. 저기 날라온다. 한번. 어, 누님? 아, 요 어, 아가씨, 아가씨 보여. 씨 아, 아, 아가씨. 아, 가씨 아까 그고기그 어디 갔어요? 갔어? 아가씨. 아가씨 누가 봐도 봐도. 나안 보여. 안 보여. 나 너무 당황해서. 많이 당황하셨어요? 어, 금지! 노베로리! 진짜 좁네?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어어 밥인지 고기인지 안 보여. 머선 이고 머선 일이고. 아 보인다. 아직 있나 봐. 정수 입에 쌈 들어가는 거딱 걸렸다. That's good. 진게 예. 짬뽕이라니까? 아 진짜 뻥어니 <laughs> 음 <laughs> <laughs> 아이 저스트, 저스트 질문 죄빠니더 삼겹살 너무 맛있너 삼겹살? 아캐치만거주 진짜? 삼겹살 아, 어, 아, 주세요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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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디 갔어여요 <laughs> 맛있어 이거 꺼 예. 완전 뭔신이어잖아 이쁘잖아. 뭐야? 떡 같은만 안 가져오는데. 뭐라고? 잠깐만. 이제 1년지 놀린 감이다 진디 안 뵙고. 야, 아쉽지 마. 다시가. <laughs> 건강하세요. 사장님 건강하세요. 사장님 네. 건강하세요. 많이 파세요. 네. 항상 저희 곁에 무선 다 드세요. 저희 곁에 있어 주세요. 음. <laughs>

나도 모르 나도 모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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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도 나도 모르게. 나나